자, 근데 앞에 앞에 작은 문 있습니다. 이제 전방 일 미터.
문, 작은 문, 최신 건문이 있어요.
자, 여기 앞에 문 있어요. 문, 문 있고.
아, 나, 나. 자, 여기 문 있습니다.
어, 잠깐만, 너, 너. 오늘은 이 차전 콜라보 아티스트를 만나는 날입니다.
이 차전 콜라보 아티스트 분이 누군지 감이 안 와가지고.
누구지 이런 기대감.
네? 저 벗으면 돼요?
어. 이겼는데 우리?
조용한 내용 그런 걸 줄 알았는데. 어, 뭐야, 멋있다.
와, 와, 이거 열심히.
아, 공연을 공연을 보고 있어.
오, 와. 오, 어이.
어. 와.
저희 음악이랑 주면은 진짜 새로울 것 같다는 느낌?
오. 와. 진짜 멋있는 사람들 우리가 만났구나. 아무래도 듣는 공연보다는 보는 공연이 더 멋있고 그런 거에 있어서는 무용이 좀 더 압도적으로 좋은 느낌을 낼 수 있지 않을까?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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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그러니까 와,
진짜 압도됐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블랙톡 무용단 예술감독 이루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스카이캐슬 안무를 맡은 이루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떻게 이런 춤 추실 수 있을까요?
저는 누나랑 엄마랑 다 발레를 하셔가지고.
아, 정말?
아기 때부터 자연스럽게 공연 항상 보러 다니고 저희 누나도 지금 국립발레단 무용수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발레는 엄청 익숙합니다, 저한테.
이번 무대에서 발레 한번 도전.
센터!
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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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레 아들.
네, 밸런스 체크 한번 해볼게요.
밸런스요?
자, 왼손 앞에, 오른손 옆에, 오른다리 뒤에. 그 상태로 뒷다리 들어보세요. 아라베스크, 아라베스크.
아라베스크.
오.
어, 뭐야? 그렇지. 아라베스크. 에이. 집에 토슈즈 있네. 있네.
많아. 많아 있어.
아, 역시 본 게 많으셔서 잘하시네요.
유전자 있네.
건대.
건대 한번 가자.
건대 가자.
건대.
건대. 건대 보여주자.
큰일 났다. 제가 원래 저였다면은 절대 못했을 것 같은데. 아, 네, 제가 죽었다가 살아 돌아왔잖아요.
건대야.
그래서 제가 뭐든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, 야, 저.
아, 아, 잘하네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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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하트까지, 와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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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건대가 도끼가 생긴 것 같아요. 자식이 마그네틱까지 추고.
약간 학교에서 반장의 은밀한 취미처럼 그런 느낌으로 잘 추더라고요.
빨개진 얼굴.
전교 일 등의 취미.
이렇게 각자의 춤사위 <laughs> 잘 보여주셔서 어, 앞으로 무대가 상당히 걱정이 되네요.
아.